사마천의 사기에 백기와 왕전에 대한 이 두 장군에 대한 이야기. 신하에게 굴복하셔 천하에 이기십시오. 음, 지도를 다시 한번 봅니다. 여기에 있는 진나라가 이 천하를 통일을 해서 진시황으로서 이제 통일을 펴 오래가는 나라는 아니었지만 진시황이 통일을 하게 됐는데, 오늘은 여기에 도움을 준 왕전, 백기, 그리고 이 조나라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조나라, 그리고 초나라, 초나라 항우가 있던 초나라, 진나라, 진시황이 통일을 하게 되는 요 진자를 쓰는 진나라, 저 위에 있는 조나라, 그리고 여기는 위나라, 여기는 한나라, 여기는 연나라, 여기는 제나라. 네, 오늘은 요렇게 요렇게 이 싸움이 주로 나오면서 백기 왕전의 해설. 본편은 전국시대 말 유명한 진나라 장군 백기와 왕전의 합전이다. 진나라와 조나라 사이에 벌어진 장평의 싸움은 그 규모에 있어서 양국 군대만도 백만 명이 넘었던 전국시대 최대의 결전으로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끈 장군은 바로 진나라의 백기 장군이었다. 이 전투에서 패배한 조나라는 사십만 명에 이르는 군사를 잃고 몰락했으며 진나라는 천하통일로 가는 가장 커다란 관문을 넘어섰다. 한편 천하통일로 가는 마지막 관문이었던 초나라와의 전쟁에서 진시황은 이신을 기용하여 패배했지만 지휘봉을 왕전에게 준 뒤 전승을 거둠으로써 마침내 천하통일을 이루었다. 이렇듯 두 장군의 공훈은 대단히 큰 것이었지만 그 마지막은 전혀 달랐다. 사마천은 전쟁의 과정에 대해서는 단지 개괄적인 소재에 그치고 있는데 반해 이 두 사람의 삶이, 삶의 변화에 대해서는 아주 세밀하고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다. 예, 백기 장군, 진시황은 칼을 주어서 자결을 하라고 했던 것 같아요.
패배를 모르는 불후의 명장 백기장군, 조나라의 수십만 대군 장평 싸움에서 읽기가 나쁘네. 이렇게 되었다. 생매장이 되었다. 조나라가. 백기는 미읍 사람으로서 뛰어난 용병술로 진나라의 소왕을 섬긴 장군이다. 소왕 십삼 년 백기는 군사를 이끌고 한나라의 신성을 공격했으며 이듬해는 이궐에서 한나라와 위나라의 연합군과 싸워 이십삼만, 이십사만 명을 전사시키고 적장인 공손회를 사로잡으며 다섯 개의 성을 점령했다. 이런 공을 쌓은 결과 백기의 벼슬은 국위로 높아졌다. 계속하여 백기는 한나라까지 쳐서 안읍 동쪽의 건화지방까지 진출했으며 다음에는 위나라를 공격하여 육십일 개의 성을 빼앗았다. 어우, 되게 스피드 있게 이야기가 전개되네요. 진나라에서 백기가 조나라와 한나라, 위나라를 쳐서 이겼다. 한 문장으로 마치 그 정철의 관동별곡에서 한 줄에 임금님의 그 관동의 관찰사로 가라는 말을 듣고 그냥 한달음에 강원도까지 가는 길이 묘사되어 있는 것 같이 숨가쁘게 이 전쟁이 전개됩니다. 육십, 육십일 개의 성을 빼앗았다. 그로부터 이 년 후 백기는 조나라의 광랑성을 또 함락시켰고 다시 이 년 후에는 초나라를 공격하자 초나라는 수도인 영을 버리고 동쪽으로 동쪽에 어디야? 동쪽으로 진에 도읍했다. 진나라는 영 땅에 남군을 설치하였고 백기를 무안군으로 봉했다. 백기는 승세를 타고 계속 진격하여 초나라의 무와 검중까지 평정했다. 소왕 삼십사 년 백기는 위나라로 진격하여 하여 화양을 점령하고 망묘 장군을 격퇴했으며 조나라 위나라 장수를 포로로 잡고 적 십삼만 명을 참하였다. 당시 백기는 조나라와의 교전에서 나의 쿠첸이 밥을 다 했다고 얘기합니다. 말 잘 듣는 쿠첸. 당시 백기는 조나라와의 교전에서 군사 이만 명을 황하에 수장했다.
정말 이 사람 너무 백기 장군은 승리를 많이 했지만 또 수장이라니 참하고 수장시키고. 소왕 사십삼 년에는 다시 한나라를 공격하여 다섯 개의 도읍을 함락시켰고 오만 명을 참수했으며, 그로부터 이 년 후에는 진나라의 계속된 공격으로 인해 한나라는 남북으로 분단되었다. 이때 한나라 북쪽인 상당군수는 그 백성들과 의논했다. 한나라는 더 이상 우리를 보호할 수 없는 형편이다. 진나라는 계속 진격해 오는데 한나라는 속수무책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조나라에 귀속되는 것이 좋겠다. 만일 조나라가 우리를 받아준다면 진나라는 화가 나서 조나라를 반드시 공격할 것이고, 조나라는 침략을 받으면 한나라와 친해질 것이다. 이렇게 조나라와 한나라가 하나로 뭉치면 진나라에 대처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하여 상당 지역은 조나라의 수중에 들어가게 되었다. 한의 상당은 조의 수중에 들어가게 되었다. 그러자 진나라는 즉시 왕흐를 장군으로 삼아 상당 지역을 공격하여 점령하였으며, 주민들이 조나라로 달아나자 조나라는 장평에 군대를 주둔시켜 양군이 대결했다. 이때 조나라 장군은 염파였는데 처음 전투에서 패하자 성벽을 견고하게 쌓고 수비만 할 뿐이었다. 진나라가 수차에 걸쳐 싸움을 걸어도 일체 응전하지 않았다. 진나라 군사들은 극도로 지치기 시작했다. 초조해진 진나라는 첩자를 조나라로 보내 청금을 뿌리고 다니며 진나라가 걱정하는 것은 오직 명장 조사장군의 아들 조괄이다. 염파는 다루기 쉬우니 곧 항복하고 말 것이다 라는 소문을 퍼뜨렸다. 그렇지 않아도 조나라 왕은 염파의 군대가 많은 손실을 입고 패했는데도 계속 성만 지킬 뿐 일체 싸우려 하지 않는 것에 대해 대단히 못마땅해했다. 그러던 차에 나쁜 소문이 나돌자 당장 염파를 해임하고 조괄을 장군으로 세웠다. 한편 진나라는 조괄이 장군이 되었다는 소문을 듣게 되자 은밀히 무안군 백기를 상장군으로 왕흐를 그의 부장으로 삼았다. 그리고 군중에는 이런 사실을 누설하는 자가 있다면 바로 사형에 처하겠다는 엄명을 내렸다. 조괄은 도착하자 바로 출병시켜, 조괄이 조금 더 진중하지 못한 장군이네, 조나라. 조갈은 도착하자 바로 출병시켜 진나라 군대를 공격했다. 진나라 군대는 거짓으로 패주하는 척하면서 두 곳에 복병을 배치하여 습격 준비를 하게 했다. 조나라의 군대, 즉 조갈의 군대, 이런 진나라의 속사정도 계략도 모르고 추격하여 진나라의 보루까지 이르렀다. 진나라 보루는 함락, 함락되지 않았고 이 와중에 진나라의 복병 이만 오천 명이 조나라 군대의 후방을 차단했다. 또 진나라의 기병 오천 명이 진영 안으로 진격해 들어와 조나라 군대는 양분되었고 식량 보급로가 끊어졌다. 아울러 진나라 쪽에서는 경무장 병사들을 출동시켜 공격했다. 조나라 쪽에서는 전세가 불리해지자 보루를 쌓아 견고하게 수비하면서 구원병을 기다렸다. 진나라 왕은 조나라 쪽의 식량 보급로가 끊어졌다는 전황보고를 받고서 친히 한해로 행차하였다. 그러고는 그곳 백성들에게 자귀 일 등급씩을 내리면서 십오 세 이상 되는 남자들을 전원 징발하여 장평으로 보내 조나라 구원병과 식량은 완전히 차단되었다. 구월이 되자 조나라 군사들은 밥을 먹어본 지가 사십육 일째에 접어들어 급기야 서로를 죽이고 잡아먹기에 이르렀다. 아유, 조나라 군사 제일 불쌍한 것 같으네. 그래서 진나라 군대를 공격해서 탈출하려고 네 개의 부대를 만들어 사오 차례에 걸쳐 시도했지만 성공하지 못했다. 마침내 조갈이 정예병사들을 출병시켜 스스로 나가 싸웠지만 그 자신이 전사하고 말았다. 조갈이 죽자 그의 군대 사십만 명이 무안군에게 투항했다. 무안군은 이 상황에 이르러서 심사숙고했다. 전에 상당을 함락시켰을 때 그곳 사람들은 진나라 백성이 되는 것을 원치 않고 조나라로 귀순했다. 지금 조나라 사졸들도 장차 마음을 바꿀 것이니 모두 죽이지 않으면 반드시 뒤에 난을 일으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백기는 속임수를 써서 그들을 모두 구덩이에 매장해버렸으며 단지 어린아이 이백사십 명만을 돌려보냈다. 이로써 전후 합쳐 참수되고 포로가 된 사람이 무려 사십오만 명에 달하게 되어 조나라 사람들은 크게 공포에 떨었다. 짠! 신하에 굴복하고 천하에 이기십시오. 소왕 사십팔 년 진나라는 다시 군사를 일으켜 한나라와 조나라를 공격하였다.
그러자 한나라의, 한나라와 조나라는 크게 두려워하여 소대를 보내 소진의 동생입니다. 합종책의 유색입니다. 소대를 보내 진나라 재상 응우, 응후 범저에게 후한 예물을 바치며 설득했다. 소대는 범저를 만나 백기장군은 조가를, 조가를 죽였죠? 하고 물었다. 범저가 그렇소 라고 대답하자 소진의 동생 소대는 다시 말했다. 머지않아 조나라의 한단도 포위할 것, 할 작정이시죠? 라고 재차 물었다. 범저가 물론이죠 라고 말하자 소대가 자신의 주장을 차근차근 설명했다. 조나라가 망하면 진나라는 천하의 패자가 될 것이고 백기장군은 최고의 벼슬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백기장군이 승리를 거두고 함락시킨 것만도 칠십여 개의 성이나 됩니다. 저 주나라의 주공, 소공, 강태공의 공적도 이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때문에 조나라가 망하면 그는 반드시, 백기는 반드시 가장 높은 지위에 앉게 됩니다. 당신은 그 아래에 들어가도 좋으시겠습니까? 그때 가서 그 아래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해도 이미 늦은 것이 될 것입니다. 지난번에 진나라가 상당 지역을 점령했을 때 그 주민들은 모두 조나라로 도망쳤습니다. 지금 천하의 백성들이 밥이 다 돼서 압력이 빠져나가는 소리. 지금 이 춘추 전국시대는 압력이 아주 꽉 차 있는 상태. 이제 조금 있으면 백기가 이기고 또 이 사람이 이기고 해서 이게 다 빠져나간 상태가 돼서 진시황이 통일을 하게 되는 거겠죠. 지난번에 이거는 소대, 소진의 동생 소대가 범저에게 설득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백기장군의 공적이 대단합니다. 조나라가 망하면 그가 높은 지위가 됩니다. 그의 아래 들어가고 싶습니까? 범저에게. 지난번에 진나라가 상당 지역을 점령했을 때 주민들이 모두 조나라로 도망쳤을 때 지금 천하 백성들은 진나라 백성이 꺼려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조나라가 망한다 해도 그 백성들은 북쪽은 아마 연나라로 갈 겁니다. 그리고 동쪽은 제나라로 갈 겁니다. 그리고 남쪽은 한나라나 위나라로 갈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진나라가 얻는 백성은 거의 없게 될 겁니다. 차라리 영토를 적당히 떼어받고 더 이상 백기 장군이 공을 세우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coughs> 범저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즉시 왕에게 달려가 아뢰었다. 지금 우리 군사들은 계속되는 전쟁으로 지쳤습니다. 이제 한나라와 조나라가 스스로 자신들의 땅을 내주겠다고 하니 받아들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왕은 범저의 의견에 따라 한나라로부터 완홍을 그리고 조나라로부터 여섯 개의 성을 받고 군대를 철수시켰다. 그렇게 되자 백기는 범저에게 반감을 가지게 되었다. <coughs> 그해 구월 진나라는 왕릉을 장군으로 삼아 다시 조나라 수도 한단을 공격했다. 백기는 병중이라 참전하지 못했다. 싸움의 상황은 별로 좋지 못했다. 계속해서 증원군을 보냈지만 오히려 장군을 다섯 사람이나 잃었다. 그러자 진나라 왕은 백기를 왕릉 대신 장군으로 삼아 출정시키려 했다. 그러나 백기는 사양했다. 한단은 수비가 단단하여 쉽게 공격하기 어려운 곳입니다. 더욱이 다른 나라들의 구원병들이 속속 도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나라들이 오래전부터 진나라에 적개심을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장평 싸움에서 승리는 했지만 우리도 병력의 반 이상을 잃었고 지금 국내는 텅 비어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때 멀리 황하를 건너고 산을 넘어 <coughs> 어디까지 읽었지? 아, 다섯째 줄이네. 이런 때에 멀리 황하강을 건너고 산을 넘어 다른 나라의 수도를 공격하게 된다면 조나라가 안에서 응전하고 밥솥도 바쁘고 착하다. 네. 조나라가 안에서 응전하고 제후들이 밖에서 우리를 공격할 경우 매우 어려운 지경에 빠지게 됩니다. 지금은 공격할 때가 아니며 그러므로 백성들을 휴식하게 하고 다른 나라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살피십시오. 두려워하여 복종해오는 나라는 받아들이고 두려워하여 복종해오는 나라는 받아들이십시오. 오만하게 구우는 나라는 토벌하십시오. 그런 다음 모든 나라에게 호령하게 되면 천하를 평정할 수 있습니다.
신하에게 굴복하고 천하에 이긴다. 이 말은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신하에 이기셔 권위를 과시하는 것과 천하에 이기셔 그 명성을 드날리는 것, 둘 중 무엇이 좋겠습니까? 패한 나라는 되돌릴 수 없고 죽은 병졸은 살려낼 수 없습니다. 저는 패장이 되기보다는 차라리 죽음을 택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살피옵소서. 그러나 왕은 백기의 의견을 묵살하고 다시 출전 명령을 내렸지만 백기는 듣지 않았다. 왕은 다시 범저를 시켜 설득했지만 백기는 병을 핑계로 끝내 움직이지 않았다. 할 수 없이 왕은 왕릉 대신에 왕후를 장군으로 임명해 왕호를 왕호를 장군으로 임명해 한 달을 포위하고 공격했지만 열 달이 되도록 끝내 함락시키지 못했다. 이때 초나라의 춘신군과 위나라의 신릉군이 지휘하는 수십만 명의 구원군이 진나라의 군대를 급습하여 진나라 군대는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다. 백기가 말했다. 내 계책을 받아들이지 않더니 이렇게 되었다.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말을 들은 왕은 크게 노하여 강제로 백기에게 왕명을 수행하도록 했다. 그러나 백기는 병이 악화되었다고 대답했다. 응후 범저가 가서 권했지만 역시 말을 듣지 않았다. 범저에게는 아까 기분이 나빴죠. 이리하여 진왕은 백기의 관직을 박탈하고 일개 병졸로 강등시켜 은밀이라는 벽지에 유배하도록 하였다. 하지만 벽, 백기는 병이나 아직 길을 떠나지 못하고 있었다. 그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 제후들의 공격은 더욱 심해졌고 진나라는 계속 퇴각했고 패전을 알리는 사자가 매일 들어왔다. 더욱 화가 난 왕은 백기를 더 이상 함양에 머물지 못하도록 명령했다. 그리하여 백기는 함양을 떠나 함양 서문에서 십리쯤 떨어진 두라는 땅에 이르게 되었다. 그때 진왕은 범저 및 기타 대신들과 상의하고는 백기는 유배를 당하면서도 그 마음이 복종하는 바가 없고 오히려 해서는 안 되는 말을 많이 했도다 라면서 즉시 사자를 보내 백기에게 칼을 주며 스스로 목숨을 끊도록 명령했다. 백기는 칼을 뽑아 목을 찌르면서 탄식했다. 내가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기에 이런 지경에 이르렀는가. 그러더니 한참이 지난 후에 아니다. 나는 죽어야 마땅하다. 장평 싸움에서 항복한 수십만 명을 속여서 생매장시켰으니 이 한 가지만으로도 마땅히 죽어야 한다. 라고 말하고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진나라 소왕 오십 년 십일월이었다. 그의 죽음을 백성들은 크게 안타까워했으며 이후 진나라의 모든 마을에서는 백기장군의 제사를 지내게 되었다. 여기까지가 백기에 대한 이야기. 읽으면서 이 앞부분에서 이 사람이 아주 그냥 그 전쟁에 공을 세우는 어마어마한 능력과 잔인함과 또 죽음과 이게 백기 감동적인 부분이었습니다. 밥솥도 울고. 끝.